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츠바메의 스킬 영상입니다. 우선 진영 같은 경우는 리인카 진영, 그 다음에 유성 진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주위 3칸 내에 적군 1명당 공격력하고 기술이 8%씩 증가한다. 이거는 최대 3명까지 적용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에 아래의 3가지를 달성하면 숨겨짐 특수효과를 얻게 됩니다. 이 숨겨짐 특수효과를 얻기 위해서 이 녀석이 달성해야 하는 3가지 조건은 첫 번째로 공격을 하지 말기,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해를 주지 말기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피해를 받지 말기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주위 2칸 내에 적군이 없기입니다. 그러한 조건 3가지를 달성하게 되면은 숨겨짐 특수효과를 얻게 됩니다. 이 효과가 뭐냐면 적 부대의 일반 공격 그리고 단일 스킬 공격에 표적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도 정확하게 범위기까지는 확인을 못 해봤지만 제가 서미나리나 시즌5 경기를 봤을 때는 광역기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광역기는 확실하게 확인은 안 해봤는데 광역기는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숨겨짐 효과의 재사용 대기 시간은 육성 기준으로 2턴입니다. 근데 내가 만약 숨겨짐 효과를 얻은 상태다. 그 상태에서 이 숨겨짐 효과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내가 광역기 효과를 받거나 아니면 내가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주위 한 칸 내에 적군이 있어야 됩니다. 뭔 소린지 모르겠죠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한국 서버에 나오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. 츠바메의 고유 패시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기본적인 특징은 주위 3칸 내에 적군 한 명당 공격하고 기술이 증가되는데 이 녀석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우선은 이 녀석이 숨겨짐 효과라는 걸 얻게 돼요. 근데 그거를 얻는 조건이 피해를 주지 말기, 한마디로 공격을 하지 말기, 그 다음에 피해를 받지 말기, 그 다음에 주위 2칸 내에 적군이 없기입니다. 그래서 만약 주위 2칸 내에 적군이 없는 상태이던가 그 조건을 달성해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숨겨짐 효과를 얻게 됩니다. 이 효과가 뭐냐면 적 부대의 일반 공격이던가 아니면 단일 스킬 공격에 표적이 되지 않는다입니다. 이 녀석은 지금 사거리가 3이잖아요. 사거리가 3인데 이 녀석의 공격 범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任せるでござる。
하지만 이 녀석, 그러니까 지금 오징어를 보시면 공격을 할 수 있는데 공격을 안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숨겨짐이 그래서 무적이냐? 그건 아닙니다. 이거를 없애는 방법은 내가 피해를 입히거나 내가 피해를 광역기 공격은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광역기.
그냥 단일 스킬 같은 경우는 안 받는데 광역기에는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저도 정확하게는 확인을 못 해봤으니까 나중에 출시되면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만약 내 주변 한 칸 내에, 주위 한 칸 내에 적군이 있다면 은신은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. 숨겨짐은. 이렇게 되면 적군한테 공격을 받게 됩니다. 하여튼 너무 고유 패시브가 까다로워서 이거는 한국 서버에 나와서 제대로 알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츠바메의 전직표입니다. 암살자하고 궁수 클래스가 있지만 암살자로 자주 쓰이겠죠. 그 다음에 유대인질 같은 경우는 마이아랑 그 다음에 새로 같이 나온 플로렌티아가 있습니다. 유대인질로 플로렌티아가 있기 때문에 플로렌티아를 쓰시고 싶으신 분은 츠바메를 어쩔 수 없이 뽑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스킬은 그림자 습격, backstep, 거의 암살자의 대표 스킬이라고 불리우는 이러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추가된 스킬 같은 경우는 부대의 생명이 90% 이상일 때 만약 내가 적군보다 기술이 높으면 먼저 공격한다 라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사실상 암살자를 때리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선제 공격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범위 가장 끝부분 이동기예요. 딜은 없습니다. 딜은 없는데 만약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적군의 버프 한 개씩, 그러니까 만약 7명을 다 맞춘다면 7개를 훔쳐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으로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보여드릴 스킬은 이 패시브인데요. 이거는 부대의 생명이 90% 이상일 때 만약 적군보다 기술이 높으면 선제 공격을 한다는 스킬입니다. 우선 95로 제가 더 높네요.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선제 공격을 한다. 이 오징어는 사정거리가 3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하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이 가운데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스킬의 가장 끝부분으로 이동한다고 치면 여기 부분으로 이동하겠죠. 그 부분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범위 내에 있는 적군이 가지고 있는 버프를 한 개씩 뺐습니다. 그 결과 이런 식으로 공격력 20%랑 피해량 30% 이런 게 뺏어온 것 같습니다.
다음 스킬은 다리 저격, 그 다음에 야전, 그 다음에 새로운 스킬은 아니고 그 전에 추가된 스킬인데, 이 스킬을 만약 들게 된다면 얘가 만약 앞에 있는 이 기술이 높으면 먼저 공격한다 특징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 스킬을 쓰게 된 상태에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은 상대 암살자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이 녀석을 먼저 때릴 수 있는 경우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원래 암살자라서 자체적인 기술이 높은데 이 상태에서 기술 30%가 더 증가하게 되면은 이 녀석보다 기술이 높은 캐릭은 없을 거기 때문에 괜히 공격을 했다가 먼저 공격을 받고 죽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생각외로 시즌5 서밋 아레나에서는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좀 별로인가 봅니다. 다음으로 츠바메의 각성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츠바메 각성 스킬은 호의를 무시하고 1.4배의 피해를 주고, 그 다음에 대상을 격파하게 되면 젤다 초절처럼 두 칸 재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에, 그 다음에 이 각성 스킬을 쓰고 나서 턴 종료 시에 만약 자신의 주위 두 칸 내에 적군이 없다면 고유 패시브 효과인 숨겨짐 효과를 얻는 스킬입니다. 다음으로 각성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기 같은 경우는 호의 무시 스킬이고요. 그 다음에 1.4배의 피해를 주고, 그 다음에 만약 대상을 격파하게 되면 두 칸 이내로 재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때리고 격파하게 되면 이렇게 재이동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만약 주위 두 칸 내에 적군이 없다면 다시 숨겨짐 효과를 얻게 되는 스킬입니다. 숨겨짐 효과. 용병 같은 경우는 밴디트, 기타 등등이 있는데 밴디트를 가장 많이 쓰지 않을까요? 마지막으로 츠바메의 빛의 메아리는 무슨 로보캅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
ツバメの忍術が 見たいの？
로보캅.
ツバメの忍術が見たいの？
이런 식으로 곰발바닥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
じゃあ見せることはでき
이상 여기까지 츠바메의 스킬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
倒れちゃうから。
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